있죠. 근데 이게 아까 좀 전에 오메가분의 1이 누구였어?
오메가.
켤레지. 오메가하고 오메가 켤레 합이 마이너스 1이잖아. 똑같은 거지. 그런 것들. 그러니까 기본식은 이 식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 거니까 너희가 유도만 해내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상황, 그 계산을 해요. 계산. 패턴 찾아가지고. 어렵지 않다. 자, 그러면 수트 꺼내봐라. 수트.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이 조금씩 수원 좀 복습하고, 그 다음에 수트 좀 하고 그렇게 할게.
제 책인데.
네 책이다. 네 책이다. 이거는 쌤 책이다. 수트, 명제. 명제 해봅시다. 다음 주에는 쌤 수원 모의고사 친대. 직접 모의고사 친대. 알겠지? 이게 선생님 문자로 공지를 할게. 언제 칠지 시간하고. 다 시간 맞는 데를 또 골라야 되니까. 1학년 전체도 다 칠 수 있도록. 오케이. 다음 주 일요일은 뭐 특별히 큰 문제 없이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희는 셋이니까 쌤 수업한다 그랬다. 자, 한번 봅시다. 집합과 명제. 자, 명제 50페이지. 얘들아. 자, 김미정 쌤이 예쁘다. 명제가 민준아.
언제?
<laughs> 니 사회생활 잘하겠다, 맞지? <laughs> 사회생활 잘하겠다, 맞지? 아, 역시 살아남는 법을 배운다니까. <laughs> 자, 김미정 쌤 예쁘다 명제 아니죠? 맞지? 자, 민준이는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상호는 예쁘다고 생각 안 하거든. 지금 막 웃고 있거든, 저 봐라. <laughs> 뭔 소리 하노? 뭔 개소리야? 이러면서, 맞지? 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명제라는 것은 참과 거짓을 가릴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한다라고 중학교 때도 정의를 그렇게 배웠다. 그지? 응. 거기서 뭐 감자는 맛있다. 이는 뭐 이거 명제가 아니다. 이래 되는 거잖아. 이게 <laughs> 참인지 거짓인지 명확해야 된단 말이야. 그자?
네.
알겠나?
네.
민준이는 잘생겼다. 명제가.
아니요.
<laughs> 아니요. 명제 아이가. <laughs> 그래. 그래. 자, 그러면 그러한 명제 정의에 의해서 근데 고등학교 때에서 왜 배우게 되냐? 근데 지금 있잖아. 교육과정이 너무 탁 바뀌게 되면서 너희 때는 명제 배울 때 P면 Q이다. 이거 배웠어요? 이거 배웠어요?
네.
조건 명제 배웠어요? 응, 오케이, 좋아. 옛날에는 이 명제, 조건 명제는 고등학교 와서 배웠어. 중학교 때 안 배우고. 그럼 지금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중학교 때로 내려갔지. P면 Q이다. 이런 식으로. 처음 본 것 같은 표정인데. <laughs> 너무 오래전 일이라서 <laughs> 내가 배웠는지 아닌지. 자, 조건과 진리집합이라고 해서 50페이지의 두 번째 내용 봅시다. 조건이라는 것은 문자 X를 포함한 문장이나 식 중에서 X의 값에 따라 참 거짓이 판별되는 것이라고 해서 이런 P, 이런 Q를 갖다 조건을 표현 방법인데, P는 선생님이 2의 약수 이렇게 하고 요거는 Q 조건을 4의 약수라고 한번 해봅시다. 조건을 걸어줬어. 2의 약수 누구 있어요?
1, 2.
1, 2. 그지? 2의 약수는 누가 있냐면 1하고 2가 있다. 자, 4의 약수는 누가 있냐면 1, 2, 4가 있지.
1, 2, 4.
이렇게 조건 명제라는 것은 뭐냐면 P를 만족할 때 Q를 만족하느냐, P이면 Q가 되느냐라. 그러면 그걸 갖다 체크할 때 우리는 새롭게 진리집합이라는 걸 얘기해요. 진리집합도 배웠어요?
아니요.
진리집합은 안 배웠어? 조건 명제는 배우고? 전혀 배운 기억이 없나? <laughs> 자, 진리집합은 뭐냐 하면 여기 진리집합 정의가 뭐라고 돼 있냐? 전체 집합 U의 원소 중에서 조건을 참이되게 하는 X값의 집합이라고 얘기했어. 잘 봐. 2의 약수를 참이되게 한다는 것은 1하고 2잖아. 요게 바로 진리집합이야. 그럼 요걸 갖다가 진리집합은 대문자로 표현하거든. 조건 P의 진리집합 P, 조건 Q의 진리집합 Q 이렇게 되고 P면 Q이다라는 명제가 참이되기 위해서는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에 이렇게 포함될 때 우리는 참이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지? P면 Q이다. 됐나? P면 Q이다. 자, 그러면 뭐 물론 참이 되는 것은 우리가 뒤에서 선생님이 54쪽에 대해서 여기 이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일단 우리가 이런 걸 왜 하고 있는지를 갖다가 방향을 갖다가 보고 그게 무슨 의미인지 일단 정의를 한번 살펴봅시다. 그러면 3번에 명제의 조건의 부정이라고 돼 있어요. 부정. 이제 부정이라는 것도 되게 많이 사용하는데 조건 여기 읽어봐. 명제 또는 조건 P에 대해서 P가 아니다를 P의 부정이라고 한다. 어려운가 이제? 그럼 여기서는 조건 P가 2의 약수니까 이걸 부정하면 어떻게 되노? 2의 약수가 아니다 하면 되는 거야.
아니다.
그럼 조건 P의 부정은 어떻게 적느냐 하면 요렇게 물결 적고 P라고 적어요. P가 아니다라고 읽으면 되는 거야. Not P 읽을 때 짧게 읽는 거 좋아하지 우리. Not P, not P 이렇게 읽으면 돼. 아니면 우리말로 P가 아니다라고 읽으면 돼. 알겠죠? Not P. 그러면 가로 2번에 보면 부정의 부정은 뭐가 되겠노? 우리 여집합의 여집합은 자기 자신인 것처럼 긍정되겠지.
긍정, 긍정.
그냥 P가 되겠지. 그 다음에 가로 3번에 P가 참이면 not P는
거짓.
거짓이 되겠지. 만약에 P가 참이면 not P는 거짓되고 P가 거짓이면 not P는 참이 되겠지.
참.
우리 반대니까. 부정을 했는 거니까. 맞죠? 그 다음에 가로 4번에 보면 P의 진리집합을 large P라고 하면 not P의 진리집합은 뭐가 된다?
비여집합.
P의 여집합. 잘 봐. 쌤이 P의 2의 약수의 조건이라는 이 P, 2의 약수. 이거의 진리집합은 누구라 그랬어? 1, 2. 그러면 2의 약수가 아니다 하면 1, 2가 아닌 거 전부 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그렇게 우리가 진리집합 P와 P의 여집합을 갖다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개념체크 50번 밑에 개념체크 한번 해보자. 다음 중 명제가 아닌 것을 고르라.
1번에 동그라미 몇 번? 1, 3. 맞지? 1번, 3번. 두 개 골라야지. 그치? 4번? 아, 1번, 4번. 맞지? 1번, 4번. 맞죠? 두 개가 명제 아니죠? 그치? 왜? 4번은 왜 명제 아닌데?
참인지 몰라요.
그래. X값에 따라서 달라지잖아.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잖아. 그러면 안 돼. 그럼 2번에 진리집합을 구하라. 10보다 작은 소수. 자연수 집합에서 10보다 작은 2, 3, 5, 7.
2, 3, 5, 7. 3, 5, 7.
그렇지. 그게 바로 1번의 진리집합 P. 진리집합 P는 어떻게 표현한다고? Large P라고 적습니다. Large P. Large P는 이라고 적어야 되겠지? Large P는. 그 다음에 조건 Q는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야. 그러면 large Q는
Q는 1, 1,
방정식 풀어야 되겠지. 1하고 2가 되겠지.
1이랑 2.
방정식 풀면 1하고 2가 되겠지. 자, 그럼 다음 명제 또는 조건의 부정을 말하라 그랬어. 루트 2는 무리수이다가 부정은
루트 무리수가
루트 무리수가 아니다.
무리수가 아니다라고 하면 되겠지. 무리수의 반대는 누구지?
유리수.
유리수라고 해도 됩니다. 알겠지? 무리수의 반대 유리수 맞나?
네.
맞지?
네.
야, 우리 중학교 때 이거 배웠지? 유리수 Q가 있고 실수 R이 있을 때 요 사이 누가 채워지노? 무리수 I가 채워지. 그지? 이게 무리수 I가 채워지. 무리수. 이거는 유리수. 그럼 요건 실수. 이렇게 채워지기 때문에 무리수가 아니다라고 해도 맞는 거고, 부정을 할 때 무리수가 아니다 대신에 뭐고 루트 2는 유리수이다 해도 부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실수가 실수이다의 부정은
실수가 아니다 하면 되지.
실수가 아니다는 그러면
실수가 아니다는 건 없어요.
없어요.
실수가 아니다라는 것은
딴 말로 할 게 없어요.
딴 말로 할게. 어떻게 하면 너가 배운 수체계가 실수보다 더 큰 수체계가 뭐 배웠어요?
복소수.
복소수 배웠죠? 복소수 있는데 실수가 아닌 복소수, 실수가 아닌 복소수는 누가 있었지? i나 1 플러스 i 하면 이렇게 되니까 허수가 되겠지, 반대는. 그지? 근데 우리는 수체계를, 허수는 수체계의 집합을 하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잖아, 그지? 그래서 그냥 실수가 아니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겠지. 근데 허수로 해도 틀린 건 아니잖아.
네.
맞지? 실수가 아닌 허수. 됐지? 됩니까? 자, 그러면 필수형 1번 보자. 다음 중 명제인 것을 찾고 명제인 것의 참거짓을 판별하라. 자, 가로 1번에 세네각의 합은 180도이다. 맞나?
네.
네.
오, 이거는 명제입니다. 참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가로 2번은 이건 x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니까 이거는 명제 아니죠. 명제가 아니다. 가로 3번은 4와 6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입니까?
명제인데 거짓.
거짓.
그렇지. 10인데 거짓인 명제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4는 짝수와 홀수를 곱하면 짝수가 된다.
맞아요.
참이지. 참인 명제가 되겠지. 자, 그러면 1-1번만 풀어보세요. 1-1번만 풀어봅시다.
어렵나? 너무 쉽지? 중학교 때 했던 거라 가지고, 그죠?
쌤, 있잖아요.
응?
X가 3보다 크다의 부정은 X가 3보다 작다예요.
그럼요.
아,
크다, 작거나 같다죠.
아니요, 크거나 같다 하잖아요.
아니, 어디, 몇 번? 몇 번?
아, 저거, 아닌데. 아, 50쪽이요.
50쪽에?
3번의 주어이요.
아, 자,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 부정하면 x는 3보다 어떻다?
작다.
작다 해야 되지.
그럼 작다의 부정은 크거나.
크거나 같다지. 아니, 너무 생각, 반대를 의미한다 그랬잖아. 이거는, 이거 의미하는 게 수직선 거면 3보다 크거나 같다는 3을 포함하고 이거잖아요. 맞지?
네.
이거랑 반대라고 하면 3은 포함하면 안 되겠지? 반대 이렇게 내려가야 되겠지. 맞지? 반대, 아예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 등호가 있으면 등호 빠져야 되겠지. 등호 빠져 있으면 등호를 넣어줘야 되는 거고. 서로 서로 부정이지, 이렇게. 서로 서로 부정이지. 자, 그러면 필수예제 2번. 필수유형 2번. 자, 다음 명제 또는 조건의 부정을 말하여라. 그러면 가로 1번. 1은 합성수도 아니고, 합성수가 뭐예요?
그거 약수가 소수의 반대 1이랑 자기 빼고 더 있는 거.
그러니까 합성수라는 것은 두 개 이상의 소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 합성수지. 그지? 맞지? 합성수가 아니면 소수잖아.
네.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진 수가 되는 거고, 그죠? 그러면 1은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이거 참이가. 아, 참이란다. <laughs> 쌤, 조건은 부정을 말해야 돼. 부정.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그럼 1은 합성수이고 소수이다.
합성수이고 소수이다?
합성수도 아니고 합성수이거나 소수.
뭐지? 부정? 자, 여기서 너가 부정하려고 하니까 이거는 아니다를 갖다가 이다라고 해야 될까, 아이가? 맞지? 근데 이런 합성수이고 소수이다 할지, 이런 합성수이거나 소수이다라고 할지, 그게 좀 헷갈리죠?
네.
우리나라 말로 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다, 지금 말이. 자, 이렇게 1은 합성수 기호로 써볼게. 아니고잖아. 맞지?
네.
아니고 and지, and. 아니고니까.
네.
고라는 거, 아니고라는 거 and. and 의미잖아. 그러면 1은 소수도 아니다. 요걸 갖다 부정을 해야 되지. 그지? 부정을 하면 1은 합성수 이고, 맞지?
음.
그지? 이다. 합성수 이다 되는 거지. 근데 and 그리고의 부정은 뭐냐 하면 or이에요. or.
And 또 부정을 해야 돼요.
네, 이것도 부정을 해야 돼요. And. 그치? 이게 조금 어려워요. and의 부정은 or입니다. 그러면 1은 소수이다.
그러면 그리고에서 또는으로
그러면 1은 합성수 또는 1은 소수 이렇게 되는 거야.
또는이면 둘 중에 하나만.
응, 그렇지. 둘 중에 하나만 돼도 되고 둘 다 다 돼도 상관이 없다는 거지. 잘 봐래. 잘 봐래. 1이 합성수, 소수 이렇게 되잖아. 맞지? 그러면 합성수, 소수 상황이 나누어질 수 있는 게 바래 몇 가지가 있는 거야. 얘 합성수도 소수 될 수도 있고 이다 아니다 될 수도 있고 아니다 이다 될 수도 있고 아니다 아니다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어떤 숫자 1이든 누구든 간에. 맞지? 그지? 근데 지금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게 어디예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laughs> 자, 지금 여기서 지금 원래 주어진 조건에서 얘기하는 건 합성수도 아니고 소수도 아니다. 어디예요? 요 밑에 지금 요 밑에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네.
맞지? 지금 요 파트를 얘기하고 있는 게 위에 명제지, 위에 조건이지. 가로 1번에. 근데 이 조건을 부정하면 이 세 가지를 다 얘기해야 될까, 얘가?
아, 네네.
맞지? 이 세 가지를 다 얘기를 갖다 다 어우러서 얘기를 하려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합성수든 되든지 아니면 소수가 되든지 해야 될까, 얘가?
아,
그러니까 이게 얘가 OR이 바뀌는 거라. 이해되나?
네.
오케이. 자, 그러면 가로 2번. AB 중 적어도 하나는 음수. 너 옆에 적어놔라, 이렇게. 안 하면 나 나중에 되면 또 헷갈린대. 혼자 공부할 때. 옆에다가 합성수, 소수. 지금 우리가 이제 가로 1번은 요건데, 가로 1번의 부정, 요렇게 좀 부정이 물결 표시 요렇게 해놓으면 되겠지. 요렇게 해놓으면 확실히 느껴지죠? 왜 또는을 써야 될지. 맞죠? 근데 또는인데 선생님 얘는 또는을 갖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거나예요. 이거나. 알겠습니까? 이거나, 얘 이거나, 얘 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얘 이거나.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렇게. 그 밑에 있는 52쪽에 있는 그 내용을 갖다 좀 하고 유형 토크부터 좀 합시다. 자, 앞으로 좀 봅시다. 자, 선생님한테 하고 같이 부정을 한번 얘기해 봅시다. 그리고의 부정은 뭐라고?
또는,
또는 이거나. 영어로 따지면 and의 부정은 뭐가 된다고?
or,
or. 그렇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유리수. 자, 아까도 나왔는데 유리수의 부정은 뭐가 되는 거예요?
무리수.
무리수 되겠죠. 무리수. 물론 실수 범위상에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선생님 봐봐라. 음수. 음수의 부정은 뭐고?
음수의 부정은 뭐고?
0과 양수.
0과 X.
그래. 안 속아 넘어가네. 음수하면 부정하면 양수 이렇게 한다고. 양수. 음수가 아닌 거는 0도 있잖아. 맞지? 0 또는 양수 이렇게 되는 거야.
양수.
0 또는, 그러니까 0, 0이거나 또는 양수가 될 수 있는 거지. 맞지? 그래서 0이 음수가 아니다. 부정하려고 하면 0 또는 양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음수가 아니다 해도 우리나라 말로 적으려면 음수가 아니다 해도 돼요. 이렇게 적어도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자, 앞을 봐. 선생님하고 같이 하는 거야. 자, 여기 뭐 책 보지 말고. 자, 자기가 느껴봐. 이렇게. X랑 Y랑 Z랑 똑같다. 이건 부정.
아, 그럼 여러,
그분이 오시나?
네, 아, 그러네.
뭐, 아까라까냥.
X랑 Y랑 Z가 다 안 같을 수도 있고, X랑 Y랑 같은데,
오, 똑똑한데. 이야, 이거 하면 있잖아. 부정하면, 제일 처음에 부정해봐라 하면 X, Y, Z 다 틀리다. 이렇게 하거든. 그렇게만 생각하거든.
O, O, O,
봐라, 쌤이 좀 전에 얘기한 그거잖아.
O, O, X, O, O, X,
다 다르다. 그렇지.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X랑 Y랑 같지 않든지 또는 Y랑 Z랑 같지 않든지 또는 Z랑 X랑 같지 않든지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라.
X, O, X, Y.
그럼 이 세 개가 다 같지 않아도 되고 둘만 같지 않아도 되는 거라.
아, 네, 네,
맞지? 그래서 표현을 갖다 이렇게.
네.
아니면 우리나라 말로 정답하면 X, Y, Z 중 같지 않는 적어도 한 쌍은 같지 않다. 뭐 적어도 한 쌍은 같지 않다. 여기 적혀 있죠? 안 적혀 있네. 우리나라 말로 <laughs> 적어도 한 쌍은 같지 않다. 중 적어도 한 쌍은 같지 않다.
네,
이렇게 적어버리면 X, Y 두 개가 안 같든지 같든지, 응?
같아고 Y, Z.
맞지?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이게 부정이 되는 거지. 이해되나?
네.
오케이. 그러면 어떤의 부정은? 이것도 자주 나와요. 어떤의 부정. 어떤 놈은 뭐 하다.
특정한.
모든이야, 모든. 어떤의 특정, <laughs> 어떤의 부정, 어떤의 부정 뭐라고?
<laughs> 네, 네.
모든. 이게 이해되나 잘? 진짜?
어떤 이 특정하니까 특정한 갖는
이야. 언어 영역 잘하겠대. <laughs> 잘 말해. 자, 현풍고 학생은 전부 남학생이다. 모두 남학생이다. 이거 부정해봐.
본거에는
반박한다고 생각해봐. 현풍고 학생은 모두 남학생이다. 부정하려고 하면.
어떤 학생?
어떤 학생은 여학생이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네네.
맞지? 그게 모든 애 부정이 어떤이라는 거야. 어떤 애는 여자거든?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지. 부정하려고 그러면. 알겠나? 그게 어떤 애 부정은 모든이고 모든 애 부정은 뭐가 되는 거고 어떤이 되는 거지. 서로서로 부정의 관계가 있는 거지. 그지? 또는 임의의, 모든이랑 같은 말로 임의의. 임의라는 것은 정해지지 않은 거야. 다 찍을 수 있는 거야. 다 찍을 수 있는 거야.
근데요, 어떤이면 어떤 하나가 정해졌잖아요. 그거의 부정이 모든이면 모든에서 어떤을 빼고 나머지 모든을 모든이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떤 애는 여학생이거든 이렇게 되는 거지. 그 여학생을 지정한 게 아니고 어떤 애는 여학생이야 이렇게 하면 그걸 갖다 부정할 수 있는 거, 반박할 수 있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
아, 네네. 아, 네.
그치? 그걸 갖다 딱 찍고 걔 빼고 전부 다 남학생이 아니고, 그치? <laughs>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적어도 하나는 뭐뭐이다. 마지막으로 이거 안 적을게. 저 책에 있으니까. 적어도 하나는 뭐뭐이다. 이걸 부정은 아까 적어도 하나가 어떤이랑 비슷한 그런 느낌이라.
네.
그래서 모든 것들이 어떻다 이렇게 뭐가 아니다 이렇게. 적어도 하나는 뭐뭐이다. 아까 이거죠 지금. 다 아니다 이러는 거지. 다 아니다. 맞지? 다 아니다. 그럼 적어도 하나는 뭐뭐이다 이건 거지. 이게 실제로 아까 or하고 and의 개념하고 똑같은 거야. 모두 그럼 이런 거야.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래요. 그러면 그것 받는 적어도 한 명은 그거 아니거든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라. 그게 그런 식인 거라. 알겠죠? 이렇게 부정을 하는 게 조금 어려워. 한국말로 또 해야 되고 이렇게 해서 2-1번 해보세요. 이거 나는 OR이 돼.
쌤, 이런 거 2번 할 때요. <clears throat> 모든을 어떤으로 바꿔주면 x의 제곱이 0보다 크다도 또 이것도 바꿔줘야 돼요?
그렇지? 당연히 그것도 바꿔줘야죠. x제곱은 0보다 어떻게 돼야 돼요? 잘, 그렇지.
작거나
반대로 해야 되니까 작거나 같다 돼야 되는 거지. 완전 그걸 싹 바꾸는 거라.
어떤 x에 대하여 x제곱 0보다.
어떤 x에 대해서 x제곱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너가 적으면서 조금 불안하잖아? 이렇게 생각해봐. 민준이가 모든 x에 대해서 x제곱 0보다 커! 이렇게 써. 그럼 니는 어떤 x는 제곱하면 0보다 작거나 같거든. 이렇게 부정을 할 수 있는 거야. 반박을 할 수 있는 거야. 그치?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 그치? 어떤 x는 0 같은 경우는 제곱하면 0보다 작거든. 0이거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박하듯이. 그치?